임신 테스트는 초기 단계의 민속 방법. 어떤 여자의 인생에서 임신은 매우입니다. 심각하고 흥미진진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징후의 초기 단계의 헛된 거짓과 오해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가 미리 알고 싶어 지연 생리 기다리지 않고 개념이 발생하거나하지 않는 것이 이해된다. 현재 자신을 추측 고문과 임신 초기를 인식하지 가능성이 있다. 현대 테스트도 지연되기 전에 구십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약속으로 긍정적인 임신 테스트는 모든 의심을 불식할 수 있습니다. 이 설명서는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테스트가 보여 모두 거짓 양성과 거짓 음성 결과 또는 아무것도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정의에 관찰했다. 매우 자주 월경과 그의 흥미로운 위치에 대해 모르는 여자의 개시 예정일 전에 몇 주에 대한 징후는 간접되기 때문에 언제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에 대한 간접적 인증거는 무엇인가 임신 초기에 그녀의 임신에 대해 생각한다. 첫째, 이 붓기와 유방땀샘에서 불편된다. 수정 후 첫 번째 일에 가슴 터치에 약간 부어 고통이 될 수 있으며 크기가 증가. 증상은 종종 매우 유사하고 있지만 생리기간에 발생하는 중요한 일의 절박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둘째, 기저온도로 상승 삼, 칠에 삼, 칠, 이 도. 이 호르몬 프로게스테론의 몸에서 높은 함량 때문이다. 이러한 호르몬의 수준을 증가시키면 배란에서 시작하여 수정이 발생하지 않은 경우 항문 온도는 통상 삼십육 점 칠 도로 규격화. 셋째, 여성 중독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어떤 냄새에 혐오감의 형태로 드러난다는 변화를 맛. 조금 후 여자가 메스꺼움을 추구하기 시작 종종 구토, 피로와 약점을 불러일으킨다. 신, 질증가나 토출량들은 어떤 질병에 의해 정당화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물론 불가능은 이러한 기회에 대해 여자의 직감. 종종 심지어 지연 월경 전에 여자는 가능한 임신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그녀의 의혹은 근거가 없습니다.
계속되는 임신의 첫 번째 명확한 기호 월경 주기의 지연이다. 이 경우 비록 주기는 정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결국 그 실패할 수 있는 모든 질환, 염증, 스트레스를 야기 또는 약물 및 기타 요인의 수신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정확한 결과를 찾을 도움이 되는 임신 초기를 결정하기 위해 테스트를 실시했다. 어떤 시험은 그들이 어떻게 작동? 초기에 수정란 인간 융모 성성선 자극 호르몬 그것은 특별한 호르몬 에이치씨지를 분비하기 시작한다. 이 단백질은 즉시 혈액과 소변 입사된다. 제로에 가까운 본체 임신의 레벨의 부재. 에이치씨지를 여전히 존재하는 경우 임신의 존재 명확한 신호로 간주된다. 만증가 인간 융모 성 성선 자극 호르몬의 미래 속도의 배아의 발전과 함께 모든 시험의 동작은 에이치씨지의 반응 및 스트립, 이 점, 이모티콘 등의 형태로 드러난다. 화학 반응 시험 시약 함침의 기초. 현대 임신 진단 검사는 다음의 그룹으로 분류될 수 있다. Z 테스트, 태블릿 시험, 테스트 스트립, 전자 테스트합니다. 잉크 테스트는 상당히 높은 가격의 범위. 그들은 파란색 입자의 층 스트립입니다. 이들 입자 테스트의 정확도는 다른 종류의 테스트보다 훨씬 높다. 사용신유 수집 용 추가 용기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쉽고 간단하다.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얻기 위해 소변 스트림과 이 분 내의 테스트를 가지고 충분하다. 잉크 시험은 그 세대에 가장 민감하다. 그들은 심지어 월경주기의 주장 지연일 이전에 정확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다른 그룹 저렴 검사는 월경 일 일 이후 올바른 결과를 표시하는 동안 태블릿 시험 중간 가격의 범위. 그들은 더 비싼 테스트 스트립, 하지만 저렴 Z 시험이다.
애플리케이션로서 또한 다르다. 이 테스트는 두 개의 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작은 창으로 둘러싸인 피펫을 사용하여 몇 방울의 소변 떨어지는 그리고 다른 창에서 결과를 추정했다. 테스트 스트립은 가장 인기가 있고 임신에 대한 독립적 인시험의 싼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들은 소변 용기의 침지 종이 스트립이며 스트립의 수가 오월 십일 분 후에 결과를 평가 나타난다. 부적절하게 사용한다면 이 스트립은 위양성, 위음성 결과로 얻을 수 있고 어떤 결과를 받지 않습니다. 액체의 스트립을 과장하거나 하지 하향 수직으로 기울어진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자시험은 최근에 등장 시장은 아직 이전의 대응 등 인기를 얻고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존의 테스트보다 열 배 더 비싼 있지만 그들은 문자 그대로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계속되는 임신을 보고 있지만 임신 정말이 있으면 다른 쇼에 대해 주기간은 무엇 때문에 놀라운 일을 그들 즉 어떠한 결과 말하지 없기 때문에 이러한 테스트 좋다. 후에 그러한 테스트는 얻을 수 없다. 대답은 항상 네 노 플러스 뺀 명료하다. 동작 시험 전자원리 흡수 스트립 소변 에이치씨지의 레벨에 응답하는, 즉 내에서 모두 동일하다. 액체가 그에게 떨어질 때 전자 모니터가 활성화됩니다. 흥미롭게도 어떤 종 등 재사용 가능한 테스트 및 부정적인 테스트와 개념에 대한 유리한 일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심지어 컴퓨터와 트랙 배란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확한 테스트를 만들기 위해 테스트가 실망하고 진정한 결과를 보여주었다 하지 않았다 하려면 특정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완전히 모든 지침을 준수하고 지침을 따를 경우 결과의 정확도가 매우 높은 것입니다. 수명 및 포장 압박감에 주의를 지불해야 합니다. 테스트 지연 정확성이 크게 감소한다. 시험의 감도가 높을수록 그래서 더 정확하다. 이 매개 변수는 항상 패키지에 지정됩니다. 잉크 테스트는 가장 민감하다.
그들은 임신 후 몇 일 후에 진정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와 함께 본문의 에이치씨지의 수준은 여전히 매우 낮다. 때문에 많은 양의 체액을 충분히 섭취한 시험 직전에 본문의 에이치씨지의 농도가 저하하고 그 결과 얻을 수 없다. 이 단백질이 소변 임신 반응에서 나타나는 기억해야 한다. 단지 칠에서 십 일 자궁의 배아의 부착 후, 후 여성. 따라서 적어도 며칠 성교 후 의문을 제기 기다려야 하는 것이 필요하다. 온라인 임신 검사에 의존하지 마십시오. 이러한 테스트는 화면에 손가락을 가져다 제공할 수 있으며 임신의 유무가 또는 짧은 설문에 응답할 때 색상이 변경됩니다. 이건 그냥 장난이며 어떤 경우에도 사기. 따라서 당신은 어떤 데이터를 확인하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해서는 안 됩니다. 의심을 불식하기 위해서는 더 며칠 간격으로 시험의 여러 액세스. 이 테스트는 최선의 소변에서 에이치씨지의 수준이 가장 높은 때이다. 아침에 이루어집니다. 이 경우에도 자궁외 임신, 심지어 약하게 나타나 두 번째 스트립은 긍정적인 결과임을 기억해야 하며 산부인과 방문을 연기할 수 없습니다. 사는 자궁의 색상, 모양과 크기를 결정하는 것이다의 결과로 골반 검사를 할 것입니다. 임신, 자궁은 반올림, 크기에서 성장하고 분홍빛이 도는 색상을 합니다. 앞으로 그는 초음파로 보내고 사람 융모 성 성선 자극 호르몬에 대한 혈액 검사를 취하도록 요청합니다. 그 후 문제는 정확히 왼쪽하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방법과 임신의 징후. 여자는 참을성이 대다수입니다. 본질은 그래서 그들은 임신의 유무, 치료의 다양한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심지어 초기 단계에서 오랜 시간 동안 노력했다. 그들 대부분은 터무니 간주될 수 있지만 일부 소위 할머니의 방법은 매우도 작동이 여성의 여러 세대에 의해 확인됩니다.
예를 들면 소변의 색을 추정하기 전에 그것은 더 집중하고 임신 한 여자 어두운 노란색이 있다. 그것으로 요오드 한 방울을 적하하는 열을 수집하는 또 다른 여자. 드롭이 확산 경우에는 임신이 없습니다. 그것은 표면에 남아있는 경우 위치에 있는 아가씨. 종이 조각 소변 함침 그것에 요오드 방울을 적하. 그렇지 않으면 요오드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임신 한 여자 보라색 컬러 드롭 얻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소변의 컨테이너 약간의 소다에 부어. 그녀는 즉시 바닥에 침전하면 소변이 거품에 시작하면 그때에는 임신은 대답은 예, 없습니다. 소변의 그 기반으로 하는 방법이 있다. 임신 한 여자 단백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소변 냄비 가열하고 유리 용기에 붓고 하에 끓였다. 흰색 조각의 형태로 침전 경우 임신이 되었다. 물 두 잔 두 개의 전구를 떨어졌다. 다른이 없기 때문에 하나는 임신으로 관찰했다. 유리 전구 사 센티미터로 성장하래서 결과입니다. 모든 형태의 물고기, 꿈에서 꿈 흥미있는 위치를 어떤 방법 또는 어떤 여자를 테스트하는 조만간 정확한 결과를 찾아 자신의 의심을 풀다 그것을 이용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결과는 중요하고 대부분은 그녀의 인생에서 환영합니다.